엄마 이거 왜 찍는 거야?
엄마 브이로그 올리려고 찍고 있는 건데? 오늘 크리스마스 콘서트 때 엄마 꽃 사가지고 갈게.
꽃을 왜 사?
몰라, 원래 꽃 사서 준다던데 또 안 주는, 여기는 또 안 주는 것 같기도 하고. 그래도 다른 사람들 혹시 꽃 사왔는데 우리 아들만 못 받으면 조금 서운하니까 엄마 혹시 모르니까 그냥 사갈라고. 오, 예쁘다. 오늘 크리스마스 콘서트 하는 날이라 가지고 꽃 사러 왔어요. 근데 뭐를 사지? 아침부터 꽃을 보니까 되게 좋네요.
포켓몬. 어떻게 하려고 알겠다.
가자, 진아야. 가자, 진아야. Let's go.
깨지다. 내가 엄마 생각 갖다 줘.
얼른 내려와, 진아, 진아.
아니, 나 이거
뭐 연주했어? 앉아.
없다.
아, 왜 누워? 앉아, 거기 카메라. 앉아. 야, 나 엄마 진아 데리고 갈게. 진아 데리고 있어. 진아야, 진아야. 가만히 있어. 가자. 으이샤.
네.
아. 떨어졌다.
야, 저기 형아 있어. 형아 봐봐. <laughs> 제나야. <laughs> 밀지 마. 애기가 혼자 알아서 타게. 가, 얼른. 유. <laughs> 어? 또 가, 또 가. 또 가. <laughs> 야, 오늘은 잠옷 입고 학교 가는 날이에요.
네.
그치?
응.
<laughs> 자, 이거는 구디백.
내가 살아가지고 진짜 그냥 치즈 먹자. 하나, 하나, 하나. 호호호.
<laughs> 오늘 잠옷 산타네, 잠옷 산타. 잠옷 산타 권유리. 다 신었어? 오늘 잠바 입어. 가해.
즐겁게 잘 놀고 와.
응.
이제 방학이니까.
응.
방학에 엄마랑 크리스마스 라이트랑 그거 사이언스 월드랑 가자.
응.
근데 눈 엄청 온대.
눈?
응. 이따가 봐서 엄마랑 장갑 사러 가야 될 것 같아. 눈이 엄청 온대. 쌍둥이도 좀 장갑을 사야 되겠어.
엄마.
우와, 지금 밴쿠버에 폭설이 내려가지고 저희 남편 오늘 강제 휴무야, 강제 휴무. 눈이 엄청 와가지고 웬일이야. 앞에도 보여드릴게요. 방을 못 열어요. 방충망이 얼어가지고 세상에 너무 추워. 여기가 원래 도로인데 도로가 제설이 지금 하나도 안 된 거예요. 우와, 그래도 차가 다니긴 하네요. 지금 보일러 20도 맞춰놨는데 집 온도가 15도예요. 너무 추워. 하는 거 좋은 거야, 나쁜 거야?
나쁜 거야.
얼른 안아줘, 서로. 사랑해 10번.
사랑해, 사랑해, 사랑해,
이한이 안 들려.
사랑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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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해.
크게 이한이. 진짜 다리까지 온다.
어?
다리까지 온다.
바다 녹색.
아우, 씨, 야, 너무 춥다.
제발.
안 돼. 책 10권 읽으면 게임 1시간.
알겠어.
<laughs> 11권 읽으면 1시간 반. 어떻게 할래?
11번 읽으면?
11권 읽으면 1시간 반 하게 해줄게.
11번 읽을 거야.
11권 읽을 거야?
어.
알았어. 빨리 책 11권 읽어.
예.
짧은 걸로 갖고 오면 안 돼. 긴 걸로 갖고 와.
네.
<laughs>
여기도.
진아야, 그거 하지 마.